오늘은 상번제 규례 세 번째 말씀을 상고합니다. 오늘은 이제 번제의 하나인 상번제라는 규례인데, 상이라는 말은 항상 상자를 씁니다. 항상 상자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제사, 일 년 내내 이렇게 계속되는 그 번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상번제 규례를 말씀하시면서 오늘 이 시작하는 이 본문 여기 이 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이 상번제를 일컬어서 내 헌물이다, 내 음식이다, 내 향기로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마치 하나님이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식사하듯이 그렇게 하나님이 생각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내 헌물, 나에게 이제 바쳤다. 여기 헌물이란 말이 이 코르반이라고 그래요. 코르반. 예수님도 이, 이 얘기를, 예, 코르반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부모에게 드려야 될 것을 어, 저는 하나님께 그걸 바쳤습니다. 네, 고르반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어, 부모보다 하나님이 더 높은 분이니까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그러면 그냥 그것이 다 어, 상쇄되고 만다. 그거 잘못됐다. 부모에게 드릴 것은 부모에게 드리고 하나님께 드릴 건 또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에, 무조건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면 부모에게 안 드려도 된다는 식으로 잘못 가르쳤다고, 그게 사람이 만든 그런 에, 장로의 유전이다, 이렇게 말씀한 적이 있어요. 여기서도 어, 상번제를 하나님은 내게 헌물을 했다, 내게 바쳤다, 이렇게 받, 에, 받아들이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하나님은 내 음식이다, 이렇게 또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이 음식이 뭐예요? 예, 아침, 점심, 저녁 우리가 먹듯이 하나님은 아침, 저녁으로 어, 그 헌물을 당신의 음식으로 받아들이신다. 그래서 어, 이 음식이라는 원어가 라흠인데 에, 영어로는 브레드에 빵이란 말, 우리말로는 떡이란 뜻이에요.
하나님 음식, 하나님이 음식 받으시듯이 아침 저녁으로 이 상번제를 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내 향기로운 것이다 그랬는데, 말하자면 음, 이 번제라는 건 태워서 연기로 살라드리는 겁니다. 그럼 그것은 하나, 그것을 하나님이 아주 향기롭게 맡으신다는 말씀인데, 이 향기라는 이 뜻이 어, 레아흐라 그래요. 레아흐. 그러면 기쁘다라는 뜻이에요. 평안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상번제를 받으시는 마음은 참 기쁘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평안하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우리에게도 기쁨을 주고 평안을 주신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우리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기를 나누시고 함께 관계를 맺기를 원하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예배의 정신이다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헌물로 받으시고 음식으로 받으시고 또 향기로 받으시는 그 어, 실제 제물이 뭐냐? 세 종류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세 가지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첫째가 여기 삼 절 사 절에 보면 번제입니다. 번제는 태워서 바치는 건데 뭘 태우느냐? 일 년 된 흠없는 숫양을 태우는 거예요. 일 년 된 흠없는 숫양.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소에서는 날마다 아침 저녁 양 한 마리가 죽어야 돼요. 그런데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음식으로 사용하기에 가장 적당한 그런 그 어, 짐승이에요. 그러니까 더 어려도 안 되고 더 오래돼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일 년 된 음, 양을 가장 어, 요리를 해놓으면 가장 먹기가 좋은 고급 요리. 아직은 어린 거예요. 일 년짜리면 아직 어려. 그런데 에, 가장 그 말하자면 가치가 있는, 그리고 흠이 없다라는 것은 뭐 몸에 이상이 없는, 이것이 이제 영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죗값을 치르는 가장 값어치가 있는 거. 하나님 앞에 우리를 대신해서 바쳐질 만한 가장 값어치 있는 짐승. 이게 일 년 된 수없, 흠없는 숫양이고 결국 예수님을 예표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릴 때 그것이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지면 우리에게로 이제 그 기쁨과 평화가 오는 겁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이 기쁜 마음, 평안한 마음을 우리와 나누시는 거예요. 화목의 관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이 피를 흘리고 또 각을 떠서 이렇게 바쳐지는 제사를 드리는 거고, 두 번째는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소제를 드리라고 그랬어요. 소제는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어 이렇게 에, 동물로도 드리지만 식물로, 곡식으로도 드리는 거예요. 어느 것이든 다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에, 이 곡식을 곱게 가루를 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보는 밀가루, 아주 곱게 갈은 그 밀가루를 하나님 앞에 바치는데 십분의 일 에바를 바쳐라 그랬어요. 십분의 일이 어느 정도냐? 한 에바가 이십삼 리터예요. 그러면 이 점 삼 리터를 바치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되로 바꾸면 한 열두 되 정도가 되니까 약 한 되, 한 대씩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하면 두 되 정도를 바치는 거예요. 거기다가 기름을 또 섞어서 드리는데 이 기름은 올리브유를 말해요. 사분의 일 힌을 그 고운 밀가루에다가 부어라. 근데 한 힌이 삼 점 팔 리터니까 약 <clears throat> 한 일 리터 정도를 이제 부으면 되는 거예요. 대충 일 리터가 얼마 정도 되나 이렇게 가늠이 되세요? 네, 일 리터. 네, 그 정도를 이렇게 한 대박 밀가루 위에다가 붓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번제로 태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하나님이 헌물로 받으시고 음식이라고 표현하고 향기롭다고 말씀한 게 뭐냐? 여기 칠 절에 보면 전제라는 거예요. 전제는 술을 말하는 거예요. 술. 근데 두 종류로 바쳤어요. 아, 하나는 포도주로 바치고 하나는 독주로 바쳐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뭘로 바치라고 그랬냐면 독주로 바치라고 그랬어요. 이 독주라는 말은 무슨 뜻인가 하면 곡물로 만든 술을 의미해요. 곡물로 만든 술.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술, 술이 다 곡물로 만들어졌잖아요. 포도주는 이제 포도 열매로 만들지만 나머지 술들은 이렇게 곡, 곡식을 가지고 발효시켜서 다 곡물로 만들어요. 그걸 보고 독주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에, 하나님이 이 전제를 바치라고 한 것은 술을 그 위에 붓는 겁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예요. 어, 양도 또 이런 밀가루도 올리브유도 또 곡식으로 발효시켜서 만든 술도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제 태워질 때 사실 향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헌물 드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음식처럼 기쁘게 받으시면 바로 교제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새벽 예배가 아침 제사와 같은 거예요. 저녁 기도회는 저녁 제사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배를 왜 드리냐면 하나님과 우리가 교제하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 당신의 자녀로 받으시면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는 것이 다 헌물과 같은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기쁨과 평안을 주시고 이런 교제가 나누어지는 걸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침에 이렇게 한 번, 또 저녁에 이렇게 한 번, 삼백육십오 일을 계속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게으른 사람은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철저히 헌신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녀가 된 사람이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항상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이렇게 돈독한 이런 상번제의 신앙생활을 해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